예, 반경 2킬로 안에 인재와 배우자가 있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은 그 이스라엘의 왕을 세우게 되는 어떤 그 근거 규절이 되죠. 하나님은 왕을 세우는 것을 기뻐하지 않는다는 거죠. 이게 사무엘 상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요구할 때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이게 근거 규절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만이 왕이시고 인간 왕을 세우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그런데 인간의 죄성 때문에 왕을 요구할 것이다라는 것을 예측하고 율법에 나와 있습니다. 이런 걸 뭐라 그러냐면 하나님의 뜻은 아니지만 인간이 자꾸만 요구를 하면 주시거든요. 이것을 이제 허용적 불순종 그럽니다. 하나님께 허용해 주셔요. 불순종인데도 불구하고 허용해 주셔서 그것 때문에 또 우리가 고통을 당하기도 하고 그럴 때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막 이렇게 하나님 앞에 매달리면서 억지로 기도를 하면은 들어주십니다. 우리 자녀들도 뭐 이상하고 구하면 주긴 주잖아요. 그런데 그것 때문에 오는 부작용들이 너무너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독교는요, 원인 무효하는 그런 종교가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뭐 근거가 없으면은 말짱 다 없던 거야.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지난주 우리 간증을 하실 때 어떤 집사님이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기는 지금도 이해가 안 되는 게 왜 하나님께서 밧세바와 사이에서 그 메시아의 후손인 솔로몬을 왕위로 세웠는지 잘 모르겠다. 그 죄지요, 죄. 죄인데 회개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그걸 없애버리는 게 아니라 그 위에 새로운 은혜를 부어주시는 거예요. 밧세바도 그랬죠. 또 뭐 대표적인 게 뭐 야곱 아닙니까? 야곱이 맨날 속이잖아요. 그럼 난 원천 무효야. 그게 아니고요. 그 위에 또 하나님께서 회개 이후에 또 은혜를 부어주시고, 유다가 대표적이죠. 며느리 사이에서 아이를 낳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거는 뭐 원인 무효야, 존재할 필요가 없는 아이야, 뭐 이렇게 접근하는 게 아니고, 뭐 이름도 그래서 이상해요. 베레스잖아요. 베렸다 그래서 얘가 베레스잖아요. 이 베레스가 메시아의 또 조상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참 우리 인상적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기정사실 위에 또 사용하시고 사용하시고 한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원천 무효 그러면 우리는 인생 자체를 부정해버려야죠. 우리 자체가 뭐 죄로 인해서 태어났고 죄로 살다가 죄로 끝나는 인생 아닙니까? 그 버리고 다시 만드는 게 낫죠. 근데 죄인을 용서하시고 다시 깨끗하게 만드셔서 하나님 백성으로 세우시는 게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뭘 깨달아야 되죠? 하나님 나라에서는 버릴 게 없다라는 거예요. 꺼져가는 심지도 끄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다. 상한 갈대도 꺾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다. 자기 자신에 대해서 너무 절망할 필요 없고 또 다른 사람에 대해서도 이렇게 과도하게 정죄하거나 저거는 죽여버려야 돼, 뭐 이런 식의 접근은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 절대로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 전제하에 이 왕을 어떻게 세워야 될 것인가. 이거는 최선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은 최선이지만 이거는 인간의 요구기 때문에 차선이에요.
근데 우리 인생에서 차선이라고 쓸데없는 거냐? 그렇지 않죠. 그 차선적인 삶 속에서도 또 하나님 은혜를 구하는 것들이 이렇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대전제는 뭐냐면 형제 중에서 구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죠? 우리 주변에 있는 동역자를 귀하게 여기라. 15절을 보십시오. 중간에 보면 왕을 세우려면 내 형제 중에서 한 사람을 할 것이요, 내 형제가 아닌 타국인은 세우지 마라. 우리 가운데 이런 게 있어요. 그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 내 동역자들을 약간 좀 무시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장차 뭐 대단한 사람이 올 거야, 그 사람을 뭐 세울 거야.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은 메시아가 아니에요. 우리는 메시아 대신 예수님 기다리듯이 잠깐 사람을 기다리고 있는데 사람이 메시아가 아니고요. 그 좀 평범한 사람같이 보이는 사람 위에 성령이 임하는 거예요. 성령이 임하면 그 성령이 임한 그 사람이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이게 쓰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일부러 뭐 좀 이해하기 쉽게 하려고 그랬죠. 어떤 인재라든지 또는 우리 처녀 총각들이 좋아하는 뭐 배우자, 이런 사람들은 뭐 사방 2킬로 안에 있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멀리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되게 가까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가까이 있는 사람들을 귀중하게 여기고 그 사람들과 함께 동행하는 것, 그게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 얘기는 똑같은 거예요. 성공 못하는 사람에게 특징이 뭐냐면 맨날 장소 옮기면 되는지 알아요. 그래서 뭘 하다가 아니면 떠나가 버리고 떠나가 버리고, 그 마귀가 제일 좋아하는 거거든요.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사명에 의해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자기가 식상해가지고 그 끝까지 방황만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똑같이 그 자리에 있다가 누가 보더라도 뭐 새로운 신선함 하나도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이 성령이 임하니까 사람이 변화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쓰임 받는 인재가 되더라. 이게 성경적인 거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 일꾼을 찾을 때 하나님이 물론 추수꾼들 보내주실 때도 있겠지만 대부분 형제 안에서 하나님께서 세울 수 있는 그런 인물들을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동역자를 귀하게 여기라. 그게 제일 중요한 메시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 동역자 가져야 될 생각은 뭐냐? 좀 자잘하게 크게 따지면 두 가지인데, 말씀 붙들고 그다음에 외적 조건을 갖춰라. 이게 두 가지인데 좀 쪼갠다 그러면 외적 조건으로 세 가지를 들고 또 하나는 이제 말씀의 사람이 되라. 네 가지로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말을 많이 두지 말라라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군사력 의지하지 말라라는 거죠. 먼저 16절을 보시면 병마를 많이 두지 말고 또 이 병마 이거 많이 얻으려고 이게 많은 데가 애굽이거든요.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라. 그래서 구약 성경에서 애굽으로 내려간다 하는 것은 군사력을 의지하는 것, 이런 것입니다.
저는 이걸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군사력을 뭐 키운다라는 것은 뭐냐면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바라볼 때 목적만을 위한 수단으로 여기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도들이 왜 모였습니까? 그러면 뭐 선교나 전도를 위한 뭐 군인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교회는 유람선이 아니고 군함이다라고 말할 때 누구나 다 뛰어야 된다, 이런 좋은 의미로 생각해야 되는 거지. 또 뒤집어 얘기해서 이게 군인같이 그냥 다 써먹다가 버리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면 곤란하다는 거예요. 그건 절대로 아니거든요. 하나님께서는 어떤 일보다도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자체가 훨씬 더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걸 잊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 자녀가 훨씬 중요하죠. 자녀가 어떤 일을 했을 때 그 자녀가 했기 때문에 기쁜 거지. 자녀를 버리면서 그 일만 이룬다 그러면 그게 부모의 마음이겠습니까? 그러니까 성도들을 군사력 같이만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 안에서 귀중한 자녀같이 여겨라. 저는 그 메시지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일보다, ministry보다도 사람을 더 우선시했어요. 베드로 보십시오. 베드로가 제일 먼저 묻는 게 하나님과 예수님과의 관계 아니에요? 내가 지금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예, 사랑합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사랑 확인하고 난 다음에 따뜻함이 생겼죠. 냉랭함 속에서 예수님과 베드로 사이 따뜻한, 그래서 이 언어의 온도 그렇지만 이게 인간관계 온도가 있잖아요. 인간관계가 이렇게 따뜻해진 거예요. 온도가 올라간 거예요. 그리고 사명 주잖아요. 내 양을 먹이라. 이게 항상 우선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가 중요한 거예요. 예배를 통해서 주님과의 관계, 내 주님 사랑합니다. 진짜 사랑하니? 그러면 그 다음에 나가는 거예요. 내 양을 먹이라. 그러니까 군사력이 이게 너무 마음에 두지 말라는 건 뭐냐 하면은 백성들을 도구화시키지 말라는 거예요. 폭군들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목적을 위해서 도구화시키는 거 아니에요. 성도들도 마찬가지죠. 성도들 자체가 목적인데 그걸 도구화시켜서 뭐 일만 하면 다 끝난다, 이렇게 나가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따뜻함이 있는 이런 그 군사력도 힘이잖아요. 그래서 이 힘은 사랑과 힘 얘기를 했죠. 권력과 힘. 힘은 어떤 식으로 표현되냐면 사랑으로 표현이 돼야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힘이 있는 겁니다. 힘이 있는 건데 그 힘이 사랑으로 표현된다는 게 뭐예요? 섬김과 희생으로 표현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를 위해서 쓰는 게 아니죠. 그래서 군사력 의지하지 말라. 이거는 뭐냐면 영적이 되라는 거예요. 너희의 힘이 영적 파워가 되라는 거예요. 영적이란 게 뭐예요? 그게 사랑이거든요. 사랑이고 남의 빵을 위해서 몸부림치는 거. 그러니까 내 힘이 있잖아요, 하나님이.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힘이라 그래요. 근데 우리는 힘이라고 부르지 않아요. 이걸 사랑이라고 불러요. 왜냐, 그 모든 힘들을 다른 사람들, 이웃을 위해서 몸부림치는 인생을 살기 때문에. 적어도 왕은 이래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왕 같은 제사장 아닙니까? 우리 자신이잖아요. 제사장뿐만 아니라 왕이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죠.
하나님께 주신 모든 힘들을 그 섬김과 희생으로 쓰는 사랑으로 표현되라. 너에게 힘을 느끼면 안 되고 따뜻함이 있는, 온도가 있는 사랑으로 느껴야 되고, 그것이 영적인 거다. spiritual한 것이다. 그렇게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예요? 하나님과 손잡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진짜 힘이지 외적으로 드러나는 군사력 그런 것이 힘이 절대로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런 게 요즘에 이제 뭐가 되겠어요? 교회 같으면은 뭐 헌금 많이 나온다, 뭐 이런 게 뭐 힘이라고 자랑할 수 있고 숫자 많다, 뭐 이런 거겠죠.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죠. 이게 군사력이 아니라 이건 하나님께 둬야 된다. 백성 자체가 더 중요한 것이다. 그걸 놓치지 않는 우리 믿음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냥 쉽게 얘기하면 우리 성도들 이렇게 크게 스케일로 아직은 일하지 않잖아요. 일한다 그러면서 사람 잃지 말라고요. 그죠? 뭐 일한다 그러면서 사람 알기를 우습게 여기고 막 무시하고 상처 주고 이렇게 하지 말고 그 사람 자체를 귀하게 여길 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죠? 예수님이 제일 가슴 아파하는 게 그거예요. 우리 자녀들 어디 갔더니 잠깐 무시하면 마음 아파하잖아요. 일한다고 하는 명분으로 나의 백성 학대하지 말라는 거예요. 귀하게 여기라. 하나님 앞에서 이 말씀을 듣고 우리 순종하는 하나님 종 되기를 바랍니다. 그다음 두 번째는 아내를 많이 두지 말라는 건데, 이게 무슨 뭐 인간적인 뭐 유익을 위해서 아내를 많이 두고 뭐 그런 것도 있겠지만 당시의 아내는 외교력이거든요. 외교. 다 솔로몬이 아내를 1000명 얻었다는 것은 그 일종의 결혼을 통해서 외교한 거죠. 외교. 우리 뭐 태조 왕건도 뭐 29명인가 아내가 있었죠. 그게 또 외교죠. 호적두라고 해요. 관계를 맺기 위해서. 그러니까 그런 측면이 더 많다라는 거죠. 이게 무슨 얘기죠? 아내를 많이 두지 말라. 뭐 거룩하게 살라. 이것도 있겠지만 잔머리 굴리지 말라는 거예요. 그죠? 사람과의 관계를 통해서 뭐가 된다고 생각하지 말고, 그러니까 외교라는 게 이게 하나님 말고 사람들 다 붙들으니까 얼마나 복잡하겠습니까? 이건 외교지만 우리 인간 속에 들어오면 정치죠. 들어와서 너무 정치하려 그러지 말라. 사람 10명 있으면 10명하고 정치해야 되잖아요. 그죠? 우리 편 아닌 거 뭐. 복잡하게 살지 말고 하나님 한 분만을 붙들어라. 옛날에 그런 말이 있대요. 저 사람은 참 머리가 좋아가지고 수가 많은 사람이다. 만수를 가진 사람이다. 만수. 뭐 요즘에 뭐 중동에서도 만수르가 유명하던데 돈도 많고 그죠? 만수르뿐만 아니라 우리 한자 개념으로도 만 가지 수가 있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죠? 그런 이미지가 있는 것 같아요. 그죠? 똑똑한 사람. 근데 만수를 가진 사람이 이길 수 있는 사람이 그 뭐 억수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이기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단수가 이겨요. 단수.
하나님 한 분만 붙은 사람이 오히려 더 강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은요 계속해서 수를 늘리라 그래요. 그죠? 더 수를 늘려라 늘려라. 수가 많아야 이길 수 있다. 수싸움이다. 그거 아닙니다. 우린 단수 싸움이에요. 얼마나 하나님 의지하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생이 이렇게 어려워지고 할 때마다 줄여야 됩니다. 우리는 단수 인생이에요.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인생. 왕은 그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왕들, 뭐 히스기야가 대표적인데 이렇게 어려움 당할 때마다 뭐 외국 군대가 와가지고 포위하게 만들고 큰 어려움에 당하게 만들죠. 그럼 그때 깨닫는 게 뭐죠? 이렇게 외교력 의지하고 군사력 의지하다가 단수로 돌아와요. 항복문서 들고 하나님 전에 나와서 엎드려 기도하잖아요. 오늘 이 아침이 여러분들 왕 같은 제사장들 아닙니까? 복잡한 인생, 복잡하다는 건 뭐냐면 수가 많다는 거예요. 오늘도 단수 인생 되십시오. 주밖에 없사오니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또 붙들어 주십시오. 그러면 그때부터 하나님의 능력이 내게 임해서 가장 강력한 왕이 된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왕 같은 모습으로 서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재물 얘기인데 재물을 쌓아두지 말라. 저는 재물 얘기는 지금 아까도 했잖아요. 군사력, 아내, 그다음 재물, 이게 세 가지인데 재물은 제일 중요한 개념이 거기 뒤에 쌓지 말라예요. 17절 보십니까? 은금을 많이 쌓지 말 것이니라. 그러니까 쌓아둔다는 게 뭐죠? 이렇게 뭐 쟁겨둔다는 거 아니에요. 그 복음에서 제일 중요한 개념은요, 흘러야 되는 거예요. 흘러. 생수의 강이 내게서 흐른다. 제가 그 조이, 기쁨에 대해서 정의를 했다 했죠. 제가 대학 다닐 땐 조이 그러면은 Jesus first, 예수님이 첫 번째, 그죠? Other second, 이웃이 두 번째, you third, 네가 세 번째. 그러면 기쁨이 임한다. 근데 요즘 젊은이들은 그렇게 얘기 안 한다 그랬죠. 그 조이를 해석하기를 Jesus overflows you, 예수님이 너에게 흘러넘치는 것, 그럼 기쁨이 임한다는 거예요. 이게 훨씬 더 복음적인 것 같아요. 어쩜 이렇게 기가 막히게 표현하는지. Jesus overflows you. 예수님이 흘러야 돼요. 내 안에서 충만해서 이렇게 흘러넘쳐야 돼요. 흘러야 된다고요. 그게 전도 아니겠어요? 내 안에서 흘러넘치는 거. 이게 뭐 에스겔서에 나오는 환상 아니에요? 성전에서 나오는 그 물, 생수. 이게 흘러넘치는, overflows죠. 내게서 흘러넘치는 거. 그러니까 모든 게 흘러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지난 주간에 고성선교를 갔다 왔는데 되게 은혜 받고 좋았던 이유가 뭐죠? 성도가 흐르잖아요. 머물러 있지 않고 흐르고 이동하고 말씀도 우리 속에 있던 것들이 전달이 되고 그렇게 흐르니까 강력해지죠. Jesus overflows you. 우리에게서 예수님이 흘러넘쳤잖아요. 그러니까 기쁨이 넘치게 되는 거고 똑같습니다. 재물도 그 마태복음 6장에 보면은 쌓아두면은 그 도둑이 오거나 뭐 좀 먹거나 그런 데잖아요. 그러니까 쌓아두면은 끝난다는 거예요. 뭐 아끼다 똥 된다 뭐 그런 얘기잖아요, 그죠? 예. 아낀다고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흐르고 있느냐, 뭐든지 이렇게 흐르고 있는지를 봐야 돼요. 흐름이 있네. 쌓아두고 있느냐, 흐르고 있느냐. 재물이 흘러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재물이 흘러야 된다는 게 뭐죠? 사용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크리스찬들은 이게 축적하면 to have, 내가 뭘 소유를 갖는 거 아니에요. 진짜 부자는요, 내가 뭐 예를 들어서 통장에 100억이 있어. 그게 부자 아니에요. 좀 똑똑한 세속적인 사람은 그 100억을 굴리겠죠. 사업을 하든지 뭘 하든지. 그러면 돈은 더 늘겠지. 근데 참된 크리스찬이라 그러면 100억이 있다 그러면 그게 돌아서 생명으로 바꾸는 거예요. 자꾸 이렇게 생명을 바뀌게 만드는 거예요. 이거 바꾸는 거죠. 속된 말로 하면 교회가 성도들이 헌금하지 않습니까? 그럼 교회가 뭐 하는 거죠? 돈 쓰는 거예요. 돈 쓰는 거. 그리고 헌금 온 거 돈 쓰는 거예요. 돈을 어떻게 써요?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위해서, 생명을 위해서, 그죠? 그 영적으로 변화되기 위해서 그 쓰는 거예요. 그렇게 쓰는 거죠. 그렇게 흐르는 거죠. 절대로 이렇게 멈춰 있으면 안 되죠. 쌓아두면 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게 모든 것들을 주시면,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원칙이 그거예요. 내게 주셔요. 그런 우두커니 보는 거예요. 이게 이 안에서 머물러 있냐? 그럼 사해고, 흘러가느냐? 그럼 갈릴리에. 그래서 누가복음 6장 38절 보니까 메시지가 뭐예요? 간단하게 주라예요. 주라. 그리하면 너에게 줄 것이니. 이게 더 받겠다는 뜻이 아니에요. 주라. 그러면 비어있지. 흐름이 생겼네? 그럼 내가 너한테 더 준다는 거예요. 그 다음 뭐예요? 후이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해서 안겨주리라. 이게 무슨 뜻이죠? 네가 통로인지 알았어. 축복의 통로인지 알았어. 그러니까 딴 데는 주면은 머물러 있대 맨날. 이 바보 같은 놈들이. 그냥 주면 머물러 있어. 근데 넌 주면은 나눠주대? 내가 너를 파이프로 사용할게. 하나님이 파이프로 사용할게라고 확신이 오는 사람이 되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 막 부어주시겠죠. 계속 주고. 그럼 후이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이게 내가 받는 축복, 이거 바보로 생각. 이 바보 천치들도 진짜 말씀을 이렇게 오해하고 있어요. 내가 큰 부자 되겠다 그게 아니고 통로 된다는 뜻이에요. 통로. 흐르게 만든다는 거. 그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살릴 수 있겠습니까? 저는 우리 교회가 이런 통로 되는 축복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쌓아두면 안 돼요. 다 흘러야 되고 흘러야 되고. 그리고 성도들 맞아. 인재들도 이렇게 쌓아두면 인재가 아니에요. 그 둔재 되는 거지. 자꾸 활용해야 돼요. 그죠? 쌓아두지 말고 사용하고 사용하면 강해진다는 것입니다. 저는 그 열왕기상 10장 16절 보면서 한 번씩 웃었던 적이 있어요. 여러분 금 그러면 금 어디다 두죠? 대표적인 거 이렇게 서랍이나 뭐 이렇게 요즘에 장롱 쓰나? 뭐 그런데 이렇게 차박아 두는 것 중에 하나가 금 아니에요? 금?
금 해서 뭐예요? 우린 그때 자녀가 둘이잖아요. 둘이니까 뭐 첫 번째라고 하여튼 금반지가 되게 많이 들어왔던 것 같아요. 금반지. 또 우리 황원호 목사 어머니가 주얼리 하거든요. 그래서 그때 거북이도 줬어. 한번 거북이도 이렇게 되게 예뻤는데 들고 다니면 놀라 그랬더니 사모가 잊어버린다고 두라고. 그러다가 송구영심이 갔다가 돌아오니까 다 훔쳐가서 도둑이 그때 뭐 결혼한 지 얼마 애 뭐 한 5, 6살 될 땐가 그때 다 훔쳐갔어요. 하나도 없이. 그래서 우리 집에는 금이 없어요. 그때 이후로 금은 절대로 안 사. 그죠? 뭐 살리도 주는 사람도 없고 뭐 이렇게 싹 가져가 버리고. 그때 내가 정말 회개를 했어요. 그냥 아까운 게 아니라 회개를 했어요. 아, 이 말씀 원리가 있는데 이걸 왜 쌓아두고 있지? 근데 솔로몬은요, 금 갖고 뭐 했냐면 솔로몬 왕이 쳐서 열왕기상 10장 16절이에요. 쳐서 늘인 금으로 방패 200개를 만들었대요. 와, 이게 통쾌야. 금 쳐박아두지 않고요, 금으로 방패를 만들었대요. 그래서 저는 생각했어요. 금으로 방패를 만들어서 뭐 하나 그랬더니 옛날에 그 솔로몬 왕 그 영화를 한번 봤더니 금방패를 든 애들이 뭘 하느냐 하면 막 적군이 와요. 그랬더니 앞에 이렇게 일반 방패를 든 애들이 쭉 있다가 걔네들 탁 앉아버려. 그랬더니 금방패를 든 애들이 탁 뜨니까 그게 반사경이 돼가지고 태양이요. 적군이 그 말도부터 시작해서 눈부셔, 뭐 말도 눈부셔 그래서 막 지들끼리 쓰러지고 깨지고 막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이걸 무기로 사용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얘기하는 게 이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쌓아두고 그냥 이게 과시용으로 쓰는 금조차도 솔로몬은 무기로 사용했다는 거예요. 이게 사용하는 걸로, 사용 개념으로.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든지 사용 개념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소유 개념이 아니고 흘러보내는 거. 기도의 능력 사용해야 되죠. 기도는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더 강해지고, 예수님의 이름의 능력 사용해야죠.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훨씬 더 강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뭐가 있으면은 좋은 거 순서대로 쓰십시오. 사과 먹는 법, 한 박스 먹는 법. 제일 좋은 거부터 먹으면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제일 좋은 것만 먹죠. 20개가 있어. 제일 좋은 거 먹고 또 제일 좋은 거 먹고 마지막 2개 중에서도 더 좋은 거 먹고. 근데 어리석은 사람은 제일 나쁜 거부터 먹는 사람이 있죠. 썩기 직전. 그래서 제일 나쁜 거부터 마지막 하나까지 제일 나쁜 거 먹어요. 그죠? 바보짓 하지 말고. 교회도 그래요. 그 프로야구 운영하듯이 해야 돼요. 제일 잘하는 선수 내보내듯이 제일 좋은 거부터 써야 돼요. 제일 좋은 거부터, 제일 준비된 거부터. 그리고 하나님께서 또 더 좋은 거, 더 좋은 거 주시고 싱싱해진다는 것입니다. 흐르면 싱싱해져요. 흐르면. 이게 왕에게 주는 메시지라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이 네 번째, 이자 사실 크게 보면 제일 큰 건데 율법책, 그 18절 보니까 율법의 등사본을 해가지고 날마다 공부하라는 거예요. 우리 조선의 왕들도 경연이라 그래가지고 왕이 참 하기 쉬운 게 아니에요. 매일매일 대신들과 공부했어요.
근데 여기 이스라엘 왕들의 특징이 뭐냐면 특권이라는 거예요. 이 성경책은 이게 제사장 하나 정도 가지고 있었거든요. 되게 비싼 거니까. 그런데 왕한테는 뭐 돈 있으니까 개인의 성경을 주라는 거예요. 개인의 성경을 주면서 달마다 읽으면 이게 겸손하게 만들고 능력 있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 백성들이 볼 때 제일 소원이 뭐겠어요? 왕은 참 좋겠다. 왕이 왜 좋죠? 왕은 자기 성경이 있대. 이게 굉장한 거였어요. 그죠? 성경책, 성경 말씀을 듣고 싶어가지고 이게 너무 비싼 거니까 양피지로 만들어가지고 그래서 제사장에게 읽어주면은 그거 외우고 그죠? 이렇게 받아 적고 성경책이 너무 비싸니까 그러고 살았다고요. 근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성경이 나의 성경이 있잖아요. 나의 성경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왕인 이유가 뭐냐면 자기 성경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것도 모르고 맨날 휴대폰이나 들고 다니면서 이거나 돌리고 있고 성경책 들고 다녀야 돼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그건 검색 기능이지 이게 읽을 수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자기만의 성경이 있어야 돼. 내 성경이 있어야 돼. 내 성경, 내게 주신 말씀, 내가 기록하고 내가 줄긋고 내 손 때가 묻고 내 눈물이 떨어진 성경, 내 성경, 그게 왕이에요. 자기의 성경이 없는 사람은 노예입니다. 노예는 성경이 없었어요. 노예한테 성경 안 줍니다. 왕의 모습이 무엇인지를 명확히 깨닫고 서는 하나님 백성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왕에게 주신 이 말씀 잘 붙들고 첫 번째 개념이 뭐였어요? 우리 형제 중에서 뽑으라. 그리고 우리 주변의 형제들 무시하지 말고 동역자 중에 동역자를 귀중하게 여겨라. 인물들은 그 안에 있다. 그리고 군사력이 아니라 힘은 사랑으로 드러나야 된다는 거예요. 온도가 있어야 됩니다. 따뜻한 온도를 가지고 사람 무시하지 말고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성령이 임하시는 게 그게 진짜 능력이라는 거예요. 성령 임재. 그리고 외교력 이런 거 따지지 말고 우린 단수 인생입니다. 하나님만 붙들고 나아가라. 그리고 모든 주신 것들은 다 흘려보내야 돼요. 그죠? 재물부터 시작해서 모든 거 사용해야 된다는 거예요. 흘려보내는 거. 하다못해 금조차도 사용하십시오. 기도, 예수님의 이름. 그리고 우리 삶 가운데 제일 중요한 거, 말씀의 종 되십시오. 나의 성경을 갖고 있는 종들. 그래서 여러분 내 성경이라고 말하는 것들이 있어야 돼요. 이게 내 성경이다. 그게 여러분의 영혼이에요. 누가 그러대요. 뭐 성경이 깨끗하면 영혼이 더럽고 성경이 더러운 사람일수록 영혼이 깨끗하다고. 그렇다고 막 이렇게 꾸기고 다니면 안 되고요. 읽어서. 그래서 우리 성경만은 이렇게 좀 너덜너덜한 성경들이 될 정도로 말씀의 사람이 되는 우리 축복이 임하기를 바랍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동행하겠습니다. 내가 걸어온 길. 결국 왕이 된다는 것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인생입니다.